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터키 앙카라 소금호수입니다. 이 바닥이 지금 햇빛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석양빛이 넘어가면서 그 다음에 바닥은 지금 어둡게 나오는데 다 이게 소금 덩어리입니다. 모래하고 소금이 막 섞였는데 이 소금이 일 년에 한두 번씩 분홍색으로 바뀐답니다. 근데 지금은 그냥 흑색으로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해가 지금 다 져서 타임을 맞춘다는 게 좀 늦어가지고 음, 감상도 하십시오. 어, 이 바닥이 다 소금물로 되었습니다. 굉장히 광활하고 넓습니다. 지금 거꾸로 뒤에 비친 거고. 자, 이거 확대해 보겠습니다. 이게 소금입니다. 소금. 이게 지금 제 발로 이걸 컸는데 제 발로 소금하고 모래가 섞인 것입니다. 희한합니다. 자연의 신비가. 자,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, 아멘. Thank you.